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33주일 참된 회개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제88문 사람의 참된 회개 또는 회심은 무엇입니까? 옛 본성이 죽고 새 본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제89문 옛 본성이 죽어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죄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던 것을 진심 어린 슬픔으로 애통해야 하고 점점 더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하는 것입니다. 제90문 새 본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진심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선을 행하며 살기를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제91문 선행이란 무엇입니까? 오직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에 일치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는 것이며 우리 자신의 소신이나 혹은 사람의 교훈에 근거를 두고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3장 19절에서 어떤 명령을 내립니까? 너희는 회개하고 돌이키라. 회개라는 단어는 무슨 뜻입니까? 마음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회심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입니까? 행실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죄에 대한 여러분의 내적인 태도는 무엇입니까? 나는 전심으로 내 죄를 슬퍼하고 미워합니다. 왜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를 슬퍼합니까? 그 이유는 내 죄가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무엇을 고백했습니까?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이러한 마음의 변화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행실의 변화로서 내가 죄에서 달아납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한 여러분의 내적인 태도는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마음으로 즐거워합니다. 바울이 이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이런 속사람의 태도는 무엇입니까? 외적인 태도이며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을 내가 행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선행입니다. 불신자가 선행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선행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은 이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